네, 안녕하십니까. 모토다이렉트 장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권피디입니다. 제가 매월 초가 되면요, 제조사별 특판과 할인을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요, 최근 경기 침체로 인해서요, 국산차 시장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너무 안 좋죠.
네, 그렇죠.
매달이 최악이에요, 그냥. 네, 네.
맞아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제조사별로 지금 재고가 굉장히 많이 쌓이고 있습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 근데 이걸 쌓인다고 해서 제조사는 좋지 않겠지만 저희 고객 입장에서는 또 나쁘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네.
나쁠 건 없습니다. 왜냐면 출고도 빨리 이루어지는 거고, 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그리고 또 하나 또 있잖아요.
그렇죠. 출고 외에 할인이 듬뿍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요, 현대자동차 전차종 특판과 할인을 좀 살펴보고요. 그 다음에 특판 이용 시 얼마나 더 저렴해지는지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아반떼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반떼 같은 경우는 적게는 200이고요. 많게는 300까지 할인을 받아볼 수 있고요.
네. 네.
뭐 특판 차량 같은 경우는 뭐 하이브리드도 위주로 특판 차량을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아반떼도 거의 대부분 하이브리드를 고객님들이 많이 찾으니까요.
그렇죠.
또 하이브리드가 연비가 어마어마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공인연비만 21.1이에요.
그죠, 그죠, 그죠. 맞아요. 예.
그럼 실연비는 거의 한 23 정도 나옵니다, 이게.
<laughs> 맞습니다. 네.
예, 그냥 기름 냄새만 맡아도 가는 차예요.
네. 네. <laughs> 네.
예, 그래서 이제 유지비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아반떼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요, 소나타인데요. 소나타 같은 경우는 적게는 300이고요. 그다음 많게는 500까지 할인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일 잘 안 풀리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경기 너무 안 좋습니다.
아니에요.
아니라고요?
저희 채널 구독 안 해서 그래요.
아, 그래요?
지금 일 잘 안 되시는 분들, 그다음에 장사 잘 안 되시는 분들, 그다음에 승진 잘 안 되시는 분들, 그리고요 연애 잘 안 되잖아요.
네. 아유, 많죠. 계시죠? 네. 그분들까지요?
저희 채널 구독 한번 해보세요.
진짜? 네.
지금 저희 채널 구독하고 잘 나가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네. 아, 네네네.
그러니까요, 저희 채널 꼭 구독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번에는요, 그랜저인데요.
네네.
그랜저 할인은 적게는 300이고요. 많게는 500까지 할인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특판 차량을 살펴보게 되면요, 익스클루시브부터 뭐 프리미엄, 캘리그래피 이렇게 있고요. 그 외에 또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아너스 트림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렇죠. 요 아너스 같은 경우에는 캘리그래피에 있는 그런 기능들, 옵션들, 그런 것들은 여기에 이제 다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다만 캘리그래피에 있는 나파 가죽이라든지 그런 고급스러움 있죠?
그죠? 그렇죠. 맞아요. 네. 그렇죠. 네.
그런 고급스러움은 좀 빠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허세는 좀 뺀 거예요, 이게.
그렇죠. 네. <laughs> 그러네.
예, 실속 있는 옵션들만 꽉꽉 채워놓은 게 바로 아너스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네. 네. 그래서 특판 차량을 해도 이렇게 보시면 아너스 트림 차량들도 많이들 보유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좋은 차를 할인받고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
모토다이렉트.
<laughs> 이번엔 투싼입니다.
네네.
투싼 같은 경우에는 할인이 한 300에서 400 정도 가능하거든요. 예전에 스포티지 같은 경우는 한 200에서 300 정도 할인이 가능해요. 그런데 뭐 스포티지나 투싼 같은 경우에는 디자인만 차이가 있지 성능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차이가 전혀 없거든요.
똑같은 차죠. 똑같은 차.
네, 그렇습니다.
그냥 껍데기만 바뀐 겁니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투싼 차량으로 이용하셔도 훨씬 더 할인도 많이 받고 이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왜냐면 스포티지보다 어쨌든 할인을 많이 해주니까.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 투싼 같은 경우는 또 연식 변경이 됐거든요.
네.
그러면서 또 상품화 개선이 좀 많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옵션이 많이 들어갔죠?
네, 기본 트림부터 첨단 안전사항들이 기본으로 많이 적용이 됐고요. 그리고 또 새로운 trim, HP trim이 생겼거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런 식으로 지능형 안전기술이 대거 기본 제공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요것도 이제 그랜저의 아너스 같은 느낌인 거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HP만 선택을 하셔도 웬만한 옵션들은 거의 다 들어가 있다.
네.
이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엔 싼타페입니다. 싼타페 할인도 300에서 400 정도까지 할인이 가능하고요.
네.
싼타페 같은 경우는 또 이번에 연식 변경이 됐는데, 연식 변경 된 지가 지금 한 달 조금 넘어밖에 안 지났거든요.
네네네.
그런데 저희가 지금 특판 차량으로 지금 연식 변경된 모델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 연식 변경된 게 어떤 식으로 상품화가 개선되는지 한번 잠깐 보고 넘어가면요. 일단 기본 트림부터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고요.
기본으로 제공되나요, 지금?
그렇죠. 그리고 12.3인치 컬러 LCD 클러스터도 기본으로 장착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오, 오,
그래서 진짜로 실속형으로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기본 트림만 선택해도 충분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번에 26년형 그 연식 변경된 것들 보면은, 예, 그 최하위 트림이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
네. 전체적으로, 그죠? 괜찮으세요. 네. 맞아요. 옛날에는 최하위 준 다음에 자꾸 껴넣어가지고 돈을 막 올렸는데 요즘에는 그런 것도 많이 사라진 것 같아요.
네. 네. 거의 뭐 중간 트림에서 선택을 많이 했어야 됐죠.
네. 그렇죠.
근데 요즘에는 거의 뭐 최하위 트림에서 선택을 해도 웬만한 옵션들은 그냥 거의 다 들어가 있는 것처럼 보이더라고요.
네. 싼타페 같은 경우에도요, 투싼과 마찬가지로 HPEAK trim이 새로 생겼는데요. 여기에는 디지털 키 2, 그다음에 운전석 ergo 모션 시트, 그다음에 1열 relax comfort 시트, 뭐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죠.
어우, 저 고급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네요.
캘리그래피까지 굳이 안 가도 이 HPEAK trim만 선택해도 충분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엔 팰리세이드입니다.
네.
요즘에 현대차에서 가장 인기 있는 차량이라고 하면 단연 팰리세이드라고 할 수 있거든요. 네.
지금 뭐 다른 차량들도 이렇게 특판이 많지만 특히나 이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에는 이 특판을 이용을 해야 돼요.
네네네. 그렇죠.
왜 그러냐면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는 지금 출고 기간이 오래 걸리죠.
네. 그렇죠. 특히 하이브리드는 거의.
네, 특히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이 특판 같은 경우에는 바로 출고 받을 수 있는 차량들이에요.
예. 네네네. 그렇죠. 네.
여기에 나와 있는 지금 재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지금 굉장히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도 하이브리드 특판이 많거든요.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런 특판차는 지금 이미 재고를 확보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그렇죠. 네네. 네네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요걸로 선택을 하시게 되면 보통 한 5일 안에 차량을 받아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추가로 또 할인까지 받아볼 수가 있으니까 이런 특판을 이용하는 게 좋죠.
네. 그렇죠. 네네네. 일단 팰리세이드 할인 같은 경우에는 400에서 500까지 할인이 가능하고요.
네.
그리고 특판 차량 같은 경우 팰리세이드가 인기가 많으니까 거의 웬만한 트림, 웬만한 옵션은 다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뭐 가솔린 모델부터 하이브리드 모델, 그리고 뭐 7인승, 9인승 또 얘기 많았잖아요.
네네.
요 7인승, 9인승 모델 다 있고요.
네.
그래서 요 차량들도 굉장히 많이 재고를 확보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이 프로모션 정보를 포함해서 여러 가지 할인 및 자동차 정보는 저희 홈페이지 자료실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는요, 제가 현대자동차 전차종 특판 리스트가 어떤 것들이 있고요, 할인은 얼마나 되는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럼 실제로 내가 특판 할인을 적용을 받게 되면 내가 일반 발주했을 때보다 가격이 얼마나 더 저렴해 되는지 한번 궁금하실 거예요.
과연 특판이 저렴할까?
그죠?
이런 걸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한번 제가 일반 발주 차량이랑 특판 차량이랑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교해볼 차량은요, 요즘에 가장 인기가 좋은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가격은 6,300만 원짜리 차량이고요. 일반 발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42만 1,000원, 44만 6,000원, 44만 4,000원 이렇게 시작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6,300만 원짜리가 여기 선수금이 들어간 거예요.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선수금 30%.
맞습니다.
1,900만 원이 들어갔기 때문에 42만 원이라는 돈이 나오는 겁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특판으로 이용하셨을 때는 동일한 차량이거든요.
네네.
그런데 44만 2천 원이 아니라 37만 원, 39만 원, 39만 7천 원 이런 식으로 시작이 됩니다.
이거 조건이 뭔가 틀린 거 아닐까요?
네. 아니요. 조건은 똑같은데 무려 5만 원이나 더 저렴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판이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래서 특판으로 이용을 하시면 훨씬 더 저렴하게 이용하고, 또 하나 또 차이점이 뭐냐면 일반 발주는 팰리세이드 하이브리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을 때 몇 개월씩 걸린다고 그랬잖아요.
네, 오래 걸리죠.
네, 근데 특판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있는 거 있잖아요.
지금.
갖고 있는 거잖아요.
네네네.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바로 받아볼 수 있다.
네.
이런 장점도 있다.
바로 받을 수 있는 장점 때문에 요즘에 장기 렌트로 많이 넘어오기도 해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죠.
이 특판을 이용하려고.
네네네. 맞습니다. 네.
근데 빨리 받아오려고 이렇게 특판을 선택을 했는데 거기다 저렴하기까지 한 거야.
네네네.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9월달 현대자동차 특판 어떤 건지 살펴봤고요. 할인도 살펴봤는데요. 현대자동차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 언제든지 저희에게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